안녕하세요. 재활자립학부 삼 학년 오세혁입니다. 저는 밀키트 산업의 시작과 전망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 밀키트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한국말로 옮기면 음식 세트라는 말일 것입니다. 요즘 바쁜 현대인이나 특히 독신 가구들 양념을 포함한 손질된 식재료가 담긴 밀키트를 준비하여 간편하게 빠르게 요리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저 저녁 주문하여 익일 아침 배송 밀키트를 받는다면 동봉, 동봉된 조리법대로 요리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냉장 상태로 식재료가 배송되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길지 않아 바로 조리해 드려야 합니다. 간단히 밀키트의 역사를 보면 이천팔 년 스웨덴에서 처음 시작된 것으로 보고됩니다. 이어 이십, 이천십이 년 미국 시장에 도입이 되었고 국내에서 밀키트 산업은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소비자 입장에서 밀키트의 장점을 생각하면 밀키트 산업이 성장한 이유에 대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편리하다는 것입니다. 손질된 재료가 오면 조리법대로 대로 빠른 시간 안에 음식을 만들어진다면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조리를, 요리를 전혀 모르는 초보자들도 요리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둘째, 요즘 같이 비싼 외식 물가를 대체할 상품으로 경쟁력이 있습니다. 편리함과 더불어 경제성이 있다는 것이 밀키트 산업 시장이 성장한 이유일 것입니다. <clears throat> 셋, 네, 셋째, 코로나 상황이 밀키트 산업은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고 밀키트에 익숙한 젊은 층들이 계속 밀키트 산업 성장을 가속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함과 경제성을 찾은 소비자들이 많아 돈이 되는 것이니 많은 경제업체들이 늘어난 것이 당연합니다.
실제 국내 밀키트 규모 시장 규모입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 이전은 밀키트 시장 매출액이 천십칠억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시작으로 외식이 감소되고 매출이 자제했던 이천이십 년은 천팔백팔십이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오백팔십칠억까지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앞으로 밀키트 산업은 계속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브랜드 이렇게 했습니다. 마무리하기 전 우리는 환경 문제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밀키트 산업 성장은 플라스틱 등 쓰레기 문제를 야기, 야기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밀키트 업체들을 대상으로 친환경 제, 제품을 사용하도록 권장과 규제를 해야 할 것입니다. 발표를 들어서 감사합니다.